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시고 우리에게 찬양으로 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드려야 하는지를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잠시 저의 여행 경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여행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았었던 신혼여행 이야기인데요. 저희 부부는 체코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프라하라고 하는 도시로 신혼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껏 살아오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그런 유럽 여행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항상 그 당시를 떠올리면 정말 꿈만 같고 언제나 생각을 할 때마다 아, 다시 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멋진 추억 속의 여행 장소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준비 기간에 이 프라하라고 하는 도시를 신혼여행 장소로 결정을 하고 나서 바로 서점으로 먼저 달려갔습니다. 서점에는 전 세계 방방곡곡 유명한 여행지 관광 안내 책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그 책을 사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디를 어떻게 갈지 그렇게 준비를 했었는데요. 아마 제 기억에 성경책 다음으로 열심히 읽었었던 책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정말 열심히 그리고 신나게 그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그 안내 책자를 참고해 가면서 비행기 티켓부터 시작해서 숙소를 어떻게 잡을지, 또 어떤 경로, 어떤 루트로 구경을 다닐지, 그리고 식당은 어디를 잡아서 식사를 어떻게 할지, 그렇게 저희가 스스로 자유여행을 컨셉으로 잡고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전체 일정 중에 딱 하루만 모든 일정을 저희가 자유여행으로 잡았지만 딱 하루만 가이드의 도움을 받기로 하고 모든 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정말 꿈같은 여행을 가게 되었고 여기저기 자유롭게 다니다가 중간에 저희가 계획했었던 딱 하루 그 가이드 여행사를 끼어서 함께하는, 가이드와 함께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순수하게 자유여행으로 다녔던 다른 날들은 전날 밤부터 당일 숙소에 나서기 전까지 항상 여러 가지를 미리 계산하고 준비를 했어야 했습니다. 목적지까지 이용할 여러 가지 교통수단들, 또 방법, 또 시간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또 식당은 어디로 선정했었는지 미리 확인하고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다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이드의 도움을 받았던 그날만큼은 저희 부부의 마음가짐이 조금은 달랐습니다. 아침에 집을, 어, 숙소를 나서면서 그냥 필요한 짐만 딱 챙겨서 약속 장소로 나가기만 하면 끝이었지요. 그렇게 여행사 차를 타게 되었고 그때부터 가이드분의 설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희가 간 곳은 어, 그 체코에 있는 체스키 크루믈로프라고 하는 오래된 마을이었는데, 이 가이드분의 설명이 참 좋았던 게 저희가 안내 책자를 통해서 공부했었던 내용만으로는 알 수 없었던 어, 현지인에게서나 들을 수 있는, 전해 들을 수 있는 자세한 역사, 전통, 그리고 현재 어떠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지 그런 실제 상황들과 해프닝들을 들을 수가 있어서 참 유익했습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마을에 도착해서 약 한 시간가량 함께 가이드분과 또 같이 동행한 일행분들과 함께 다니면서 또 여러 가지 설명도 듣고 그 마을을 어떻게 구경하면 좋은지 또 여러 가지 팁들을 안내받았습니다. 어, 어디가 사진을 찍으면 좋은 명소인지, 어디 식당에 어떤 메뉴가 맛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안내를 받고 나서 또 계속 가이드만 졸졸 따리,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시간도 할당돼 있어서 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굉장히 편하고 만족스럽게 그날 하루 관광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여행 가이드의 도움을 처음에 경험해 보기 전에는 이 패키지 여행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어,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었습니다. 패키지 여행을 갔더니 하루 종일 차만 타고 다니더라, 아니면 하루 종일 걸어 다니더라, 너무 바쁘게 여기 와서 사진 잠깐 찍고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하는 그런 식의 너무나도 빡빡한 일정 가운데 패키지 여행이 좋지 않다더라, 그렇게 여행사 가이드를 끼고 여행하는 것이 좋지 않더라라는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만 들었었는데, 막상 이렇게 직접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어, 한 번쯤은 이렇게 가이드를 통한 여행도 참 괜찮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끔 신혼여행을 이야기를 꺼낼 때면 꼭 그때 그 가이드분, 아, 참 친절하고 좋았다라고 하는 그 가이드분이 생각나고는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저는 그때 그 가이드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 본인의 그 사역을 이렇게 맡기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그런 내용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왜 여행사 가이드가 떠올라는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사역을 맡기는 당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 사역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열두 제자를 통해서 복음이 온 지역에 전달되게 하셨고, 또 제자들을 통해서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들이 쫓겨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우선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아멘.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받은 그 권위를 가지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열두 제자는 유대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우리 어, 그런 인물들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묵상하는 그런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셨던 이 열두 제자들처럼 날마다 우리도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항상 가까이 동행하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표라고도 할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이 일 절 말씀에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셨다라는 이 표현을 우리에게도 적용을 하여서 우리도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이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온누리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불러 모으셔서 예수님의 권위를 주시며 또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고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겠지요. 우리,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예수님의 권위를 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되고 중요한 존재라는 그런 자부심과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삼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아멘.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사역을 하러 다니는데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삼 절에 거론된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 이러한 것들은 여행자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 기초적으로 필요한 그런 기본적인 최소한의 여행 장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본적인 것들조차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계속해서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떠났으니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서 자신들을 영접하는 그 지역 사람들의 섬김에 아마도 의존할 수 없, 의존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 지역에 도착해서 처음 들어간 그 집, 그 집에 가서 도움을 받아라. 그런데 그 집에서 주는 그 도움을 보고 혹시라도 다른 집에서 줄 수 있는 도움들과 비교를 해가면서 더 좋은 여건, 더 좋은 상황, 더 좋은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다른 집으로 옮겨 다니고 또 더 좋은 조건이 발견되면 또 다른 집으로 옮겨 다니고 하는 그러한 일을 하지 말고 처음에 들어간 그 집, 그곳이 결정났으면 그 지역에서 하는 사역이 모두 끝날 때까지 그 집에서 끝까지 거주하면서 그 집에서 섬겨주는 그 도움만 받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도움과 섬김을 받는 그 손길까지도 이렇게 제한을 두고 계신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만 두고 보았을 때 여러분들은 조금 이상하시지 않으십니까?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입고 먹고 자고 하는 것, 그러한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우리가 조금 더 풍족함, 조금 더 원활함, 조금 더 잘 채워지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사역을 할 수 있으면 좀 더 좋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처음에 간 것, 간 장소, 간 집, 그 집이 결정되면 다른 것을 더 이상 쳐다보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얼마든지 우리를 풍족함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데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혹시 예수님께서 사역하는 동안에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한단다, 어렵고 힘들게 사역하는 것이 사역자로서 마땅한 모습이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물론 우리가 그저 힘들고 어렵고 불편하게 살아가는 것, 그러한 것을 원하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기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의 참 뜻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오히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표현을 하셨지만 오히려 그 여러 가지 것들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제대로 잘 얻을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 무슨 뜻이냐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의지해서 필요한 것들을 스스로 준비하지 말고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고 내 모든 상황과 또 내 앞날까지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사역을 준비하고 사역의 자리에 늘 임하라라는 의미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제가 그 신혼여행, 자유여행을 준비하면서 제가 스스로 처음 가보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 낯선 곳을 가면서 어떻게 가야 그 여행을 잘 준비할까? 스스로 책을 열심히 보고 그 책에서 얻은 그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제가 스스로 열심히 궁리하고 고민하고 계획을 짰었던 그러한 저의 모습, 또 그와 반면에 가이드라고 하는 그 한 분에게 모든 것을 맡겼더니 너무나도 편하고 쾌적하고 풍성하게 그날 하루를 여행을 잘 다닐 수 있었던 것처럼, 아무리 처음 가보는 곳일지라도 가이드를 믿고 가이드의 안내를 받아서 다니는 그 여행이 훨씬 성공적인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누구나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길을 매일 새롭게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살아가는 모든 시간은 항상 처음 겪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아무리 우리 삶에 반복되는 그런 일정한 삶의 패턴이 있다고 하더라도 삶 속에서 경험하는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 날마다 새로울 수밖에 없지요. 처음 가보는 장소를 여행하는 것과 같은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길에 누가 곁에 계십니까? 그 어떤 여행길도 완벽하게 안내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완벽한 가이드와 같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 주신다면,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믿고 맡겨드린다면 편안하고 즐거운 정말로 성공적인 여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지식을 넓히고 내 능력을 키우고 내 스펙을 더하고 내 환경과 내 조건을 잘 조성해야 성공된 삶이라고 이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네, 물론 그러한 것들도 중요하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러한 이 땅에서의 여러 가지 갖춰야 할 조건들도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로 성공된 삶은 하나님과 딱 붙어있는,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님과 잘 붙어있어야 행복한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과 딱 붙어있는 그 삶이야말로 우리가 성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예수님께서 제자인 우리를 불러 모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손에 쥐어진 환경과 조건보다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아라. 그렇게 우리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사역과 사명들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을 깨워주시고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명령하신 이 말씀을 받아 우리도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자부심을 갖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아뢰없는 것은 우리의 능력과 지혜와 힘으로는 모든 것을 감당키 어렵사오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렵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온누리비전교회 모든 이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